가스라이팅을 피하기 위한 심리적 방어 기법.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스라이팅을 피하기 위한 심리적 방어 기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가스라이팅은 심리적으로 상대를 조종하고 그들의 현실 인식을 왜곡시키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서는 감정적, 심리적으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어 기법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스라이팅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세 가지 심리적 방어 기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정서적으로 거리두기. 첫 번째로 가스라이팅을 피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어 기법 중 하나는 정서적으로 거리두기입니다. 가스라이팅 가해자는 피해자의 감정에 깊이 개입해 그들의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피해자가 자신의 감정을 지키고 가해자와의 정서적 거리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지나치게 연루되면 상대방이 말하는 것에 지나치게 민감해지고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정서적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서적 거리를 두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말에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해자가 의도적으로 감정적인 반응을 유도하거나 피해자의 불안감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때 냉정함을 유지하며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즉각적인 감정적 반응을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너는 항상 잘못하고 있어와 같은 말을 할 때 감정적으로 상처받기보다는 그 의견을 이해하겠지만 나는 내 판단이 맞다고 생각해라고 자신의 입장을 차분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서적 거리를 유지하려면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가스라이팅 가해자는 피해자의 감정을 왜곡시키려 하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는 스스로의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그 감정을 분석함으로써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정서적 거리 두기는 가스라이팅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이를 통해 가해자의 조작에 휘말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판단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파트 2. 전문가에게 도움 요청. 두 번째로 가스라이팅을 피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스라이팅은 매우 교묘하고 복잡한 심리적 조작 방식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혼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심리적 지원을 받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심리 상담사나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피해자가 가스라이팅 상황에서 겪고 있는 혼란과 감정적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문가들은 피해자가 겪고 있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심리적 회복 기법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더욱 명확하게 이해하고 가스라이팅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피해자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정확히 인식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가스라이팅은 피해자가 자신의 판단력을 의심하게 만드는데 전문가들은 이러한 왜곡된 사고를 바로잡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피해자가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감정적 혼란을 전문가와 함께 탐구하고 해결하는 과정은 가스라이팅 피해 회복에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자신을 돌보고 보호하는 행동입니다. 피해자는 가스라이팅을 겪는 동안 스스로를 믿기 어려운 상태에 놓일 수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전문가의 객관적인 조언과 지원은 큰 힘이 됩니다. 파트 3. 즉각적인 대응 피하기. 세 번째로 가스라이팅을 피하기 위한 또 하나의 중요한 방법은 즉각적인 대응을 피하는 것입니다. 가스라이팅 가해자는 피해자가 순간적으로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게 만들어 자신의 조작을 강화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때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오히려 가해자의 전략에 말려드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대신 상황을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가 감정적으로 압박을 가하면서 피해자가 스스로를 방어하기 어렵게 만들 때 피해자는 즉각적으로 변명하거나 방어하는 대신 잠시 시간을 두고 그 상황을 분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더 명확하게 인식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가해자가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해올 때 잠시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말하며 대화를 중단하거나 상황을 일시적으로 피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즉각적인 대응을 피하는 것은 감정적인 상황에서 벗어나 보다 이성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각적인 대응을 피함으로써 피해자는 자신의 감정을 가해자에게 드러내지 않으며 그들의 조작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이는 가해자가 의도한 대로 피해자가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보호하는 중요한 방어 기법 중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스라이팅을 피하기 위한 심리적 방어 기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